오랜만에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 오늘은 가슴 운동을 할 거예요. 네. 요즘에 바로 프레스를 한다기보단 플라이를 통하여 운동을 하면 할수록 가슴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게끔 선피로로 진행을 좀 하였고, 그 다음에는 벤치프레스. 댓글에 벤치프레스 안 하냐는 말이 진짜 많은데 벤치프레스 하면 좋죠. 네, 근데 몸통 제어가 안 된다거나 아니면 너무 바를 깊숙이 내린다거나 그건 이제 본인들의 몸에 맞게끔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스날 incline press, 저희 센터에서 운동하면 거의 루틴이 비슷비슷한데 이 머신은 제가 많이 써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제 감을 좀 찾아가는 중이고, 근데 가슴 머신은 대부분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궤적 잡아놓고 밀고, 궤적 잡아놓고 밀고. 저는 이 머신을 되게 좋아해요. 테크노짐 진짜 되게 쫀쫀하다 해야 되나? 이게 가슴에 텐션 풀리지 않고 계속 하는 느낌이 좀 있어서 써보시는 거 강추. 마지막은 근본이죠. 네, 푸시업. 푸시업 잘하면 가슴이 좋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슴 좋아지고 싶으신 분은 꼭 넣으세요. 네, 머신 레이즈로 진행을 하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까지는 일정한 템포 좀 빠르게 갔다가 일곱 번째에서 최대한 천천히 내려온다는 느낌으로 진행하시면은 느낌 되게 잘 잡으실 거예요. 제 최애 운동 중에 하나인데, 저 밴드 뒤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얇은 밴드를 반으로 접어서 걸어두면은 장력이 엄청나거든요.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엔 덤벨 사레레. 항상 올리려고 하지 마시고 멀리 보낸다는 느낌으로 이날은 중량을 좀 쳤습니다. 8월 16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저희 센터 1호점, 2호점 다 같이 워크샵을 가서, 네, 워크샵 가기 전에 세수 좀 하고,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지에 가는데 날씨가 괜찮네요. 네, 날씨가 괜찮아서 물놀이 하는데 뭐 딱히 큰 지장은 없을 것 같고, 오늘 일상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워라. <clears throat> 이번 주에 제가 레이저 제모를 하고 와서 면도가 잘 안 될 텐데 그래도 꽤 수염이 자란 것 같아서 제모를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산타다 산타. 저는 옛날에 그 손흥민 씨가 광고했던 질레트 이걸 만들고 있습니다. 딱 봐도 잘 안 밀리는. 여기서 더 세게 밀면 피부가 까지더라고요. 네. 옛날엔 제가 제모하기 전에 그렇게 해서 피부가 많이 상했었는데 레이저 제모하고 나니까 피부가 많이 괜찮아졌습니다. 됐어. 하나로마트.
안녕.
아 <laughs> 진짜. 아 근데 진짜 잘 나온다. 화면이 낫다.
뭔데? 누구 건데?
네?
자, 우리가
화면이 나와. <laughs> 진짜로.
안녕. 안녕하세요.
와, 아니 좋네 여기.
위에 또 올라가서 3층 내리 쓰면 안 되나 보다.
맞다.
다락방은 닫아놨나?
아.
오.
오! 좋아. 애플 피트니스가 단체로 워크샵을 왔습니다. 날씨 죽이네 오늘.
큰데?
커?
우리만 쓰기 큰데?
근데 우리만 쓰는 게 아니라 <laughs> 오늘 숙소 내주신
100만 진짜 크다.
형님 채널 많이 사랑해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와, 뭐야, 죽이네 여기. 아, 여기네. 여기가 찐이네.
야, 코치님 역시 돈이 최고입니다.
와.
지린다.
개구리 없지? 개구리 없지?
어.
나이스.
와, 진짜 좋다, 숙소가.
네, 앉아있는 데도 있고 아직 청소 중이셔서 들어가고 있진 못합니다. 뚜루루루뚜. 아, 여기 되게 넓구나. 물놀이 하기 전에 항상 수심부터 한번 체크를 하셔야 돼요. 알겠죠? 제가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쭉 터치. 딱 여기네요. 여기 했을 때, 오, 딱 제 가슴 높이 정도까지 옵니다. 생각보다. 준비 갈 완료. 탁, 탁 바로 들어가.
안 쳐도 되나?
그래, 밑밥 좀 깔게. 아니, 저희 어쨌든 처음 워크샵이니까.
이번 영상에는 가슴 운동이 굉장히 많네요. 네. 등 운동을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가슴 운동을 보여드리네요. 첫 종목은 플라이로 진행했습니다. 네. 좀 무겁게 진행을 했고 두 번째도 좀 무겁게 진행을 했어요. Nautilus chest press죠. 이 머신이 진짜 묵직하고 되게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넓게 잡는 것보단 살짝 좁게 잡아서 팔꿈치를 바깥으로 보내는 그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아스날 또한 흉곽 잘 들어놓고 쇄골에 붙어있는 흉근이 쭉 올라올 수 있도록 밀어준다. 네. 안쪽까지 쭉 잡아놓고 밀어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마지막 종목으로 다리 들고 벤치프레스 진행하였고 기존에 제가 한 80kg 정도로 훈련을 하기 때문에 들던 중량을 들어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네, 오늘 금요일 저녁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서 말을 하는 것 같은데 아직 다리끼는 살짝 남아 있습니다. 네. 근데 거의 다 나왔죠. 오늘 퇴근하고 지금 한 8시쯤 됐으니까 오늘은 제가 보쌈이 먹고 싶어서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러닝 뛰는데 계속 헬스장에서 좀 시간 날 때 뛰다가 밖에서 뛰고 보쌈을 좀 먹을 겁니다. 네. 다들 불금 보내세요. 옛날에 동네에서 한번 가봤던 보쌈집이 있었는데 거기가 다른 가게로 바뀌었더라고요. 어쩐지 네이버에 검색해도 안 나오던데. 자, 보쌈, 막국수, 보쌈 2점, 상추 하나, 막국수 적당히 한 젓가락 정도, 보쌈 하나 집어넣고, 이건 지방 많은 부위로. 지방 많은 부위 두 점 집고, 그리고 이제 깻잎. 깻잎에다가 마늘, 쌈장. 이거 먼저 입에 넣고, 보쌈 한 점, 그리고 김치까지. 이렇게. 와.